그래.
자리야 늦는다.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거점 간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까비.
총괄, 총괄.
아니야, 아직까지 안에 안에 딜러랑 한 명 있어. 탱커랑.
우리 메르시 원일.
못하겠다 이거.
와우, 씨.
어, 잘 들었네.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오른쪽으로.
오른쪽 오른쪽 다 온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우리 자리에 힐해줘야 돼. 오른쪽 리퍼 돈다. 왼쪽으로 리퍼 돈다. 계단으로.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아, 리퍼 아직 살았네? 내 궁 괜히 썼네. 씨. 그냥 죽을걸.
아주 그냥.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바꿨네.
음, 맥크리로.
맥크리요.
예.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국방함 드릴게.
제가 곁에 있어요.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우와, 이게 튕겨져 내려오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왼쪽으로.
나 케어 되나? 까비.
아,
망했네.
아,
거점 먹혀요.
일어나세요.
그냥 뒤에 라인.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우와, 이 새끼 뭐 페이크.
헤링고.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모이란 잘랐거든? 힐러 없다. 이제 버티기만 하면 돼.
Thank you.
뭐 하나 남은 것 같은데 맥크리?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여기.
저는 처치 안 떴어. 뭐 남아있다.
<laughs> 어디 있을까?
제가 보살펴드리죠.
왼쪽 방에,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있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이런 먹을 자식.
이러면 이득이지.
왼쪽에 라인, 라인 있다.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싸워도 될 것 같은, 아닌가?
살렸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제가 왔어요. 아직 곁에 있어요.
나 케어 되나?
이게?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튀어야 돼. 왼, 오, 오른쪽으로 와줄래? 오케이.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와, 이거.
죽지 않아요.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부터.
저 이 층 갈게요.
이 층에 맥크리 있어요, 네.
빨리 회복됐네요.
나이스.
앞에 메르시.
헤드 탈출 씨발.
뭐냐, 저거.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뭐야 신박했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아.
네?
형 마이크 안 돼?
공격력 증폭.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나한테 리퍼? 아이고.
뒤에 리퍼. 왼쪽 뒤에 본거지, 본거지 왼쪽
거점, 거점 올라가요?
뒤에 들어와야 돼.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자탄 잡혔다.
하하.
거점, 어.
넣겠네.
음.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야, 많이 남았네.
꽤 많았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음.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직 여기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적을 쫓아주세요.
리퍼 좀 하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라인 녹였다. 살린다. 바로 들어가자.
일 초다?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곁에 있어요.
아, 나 진짜. 아.
아직 뒤에 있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그래, 내 뒤에. 아니, 쏘죠. 재워, 재웠어. 나이스.
제가 왔어요.
왼쪽에 애쉬 떨어졌다. 라인 돌진한다. 아닌가?
음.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제가 돌봐드리죠.
다리 알벤. 왼쪽 애쉬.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나이스.
우와.
난사 이 새끼야.
제왕수.
자, 심해로 들어오려나? 잘 준비하고 있어야지. 어?
어, 번개야?
맨 처음에 따는 거 되게 잘했다.
전쟁 난 거야?
천둥번개 아니야? 지금 비 오나?
전쟁이야, 전쟁.
어, 지금 비 오는 것 같아.
뭐래요? 저도 모르는데. 그랬으면 벌써, 벌써 내가 잡혀갔지.
너무 깜짝 놀랐. <laughs> 그치?
간첩이다.
알겠지? <laughs>
응? 나도 모르는데 전 전쟁이요.
전쟁이야, 전쟁.
제가 여러분을
이렇게
벌써 나, 벌써
돌보겠어요.
죽으면 오른쪽 베란다로.
끌려갔지.
제가 여기 있어요.
존나 빠르게.
모두가 자기 역할을 다하면 승리할 수 있죠.
오른쪽 베란다에서 어, 무슨 소린가 했네. 우리 베란다 없는데? 이러고.
내 순간이동기가 작전의 공격까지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laughs> 생겼어 이제 베란다.
좋아.
카운터 치는 시메라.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이쪽으로 순간이동 타라 개새끼들아. 존나 기분 좋게.
태웅씨 어서 싸움.
타면 죽여버려야지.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심해할 거야. 돼 있어.
아니요.
지금 마지막 연장전 후반 방어 하나 남았습니다.
어서 오세요.
끝나고 자리 되나요?
말하네?
예, 물론 하나 됩니다.
그럼요.
공격 딜러.
안녕.
어, 왔다, 왔다, 왔다.
또 탄다.
탔다.
이 층.
이 층으로 타네.
어, 어 그래? 그럼 죽는 건데 그 바, 바보들?
어, 잘 죽어.
어.
치매 개피.
공격력
치매 개피.
자리야, 자리, 자리야 와야 돼.
약해야 되나요? 안 되겠네. 다 죽어요.
어.
뒤에 포탑 있어, 포탑.
망했는데, 이거.
아니야, 현실 있었어. 현실, 현실 있어서 괜찮아요. 아이고, 이런, 안 괜찮아.
깨끗이 나았어요.
내가 죽으면 안 되는데.
어디가 아프세요?
남은 시간 육십 초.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이번에도 그거 하러 올 거야. 저 안쪽을, 오히려 안쪽을 잘 봐야 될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 올 것 같은데?
이 층에 탄다.
이 층 탔다.
메르시 자
내려오네. 라인부터 볼까?
우리 자리야 쫓겨, 우리 메, 어, 아나. 아, 내가 죽었네?
하고.
지금 아나밖에 없어요, 아나. 힐 조심.
확인.
살아야 돼, 살아야 돼.
백, 백, 백.
맥원! 아! 원이야 원.
형까지 갈 필요는.
아니야, 가서 죽여버려. 맥원이야.
라인은 느려서 못 잡아.
앞에 밑에 일 층에 맥크리.
정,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또 탈 건갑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좀만 맞아줘요. 아, 공 찼다. 오케이.
나 또 죽는다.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죽지 않아요.
들어왔어요.
어, 거점?
거점 올라가요.
들어오셔야 돼요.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안 돼!
아, 나 자탄 맞았어.
와, 이거 망치 씨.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 비벼야 되나?
비벼야지.
비벼야 돼.
비벼야지.
가자, 가자. 어.
어, 라인 뭐야?
졌지.
어, 망치 지렸어.
그래서 오버타임, 오버타임이지?
음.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그래, 자자.
제가 보살펴드리죠.
정말 큰 갑주네. 뭐 덩치가 크면 얻어맞기도 쉬운 법이니.
나 맞으면서 아나 쏠 거거든? 힐 못 주게?
응.
제가 돌봐드리죠.
오, 사, 삼, 이, 일.
제가 곁에 있어요.
백르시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심해.
제가 왔어요. 제가 돌봐드리죠. 치유 주문을 유지합니다.
자리 개피.
맥크리컷.
제가 곁에 있어요.
라인 개피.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제가 돌봐드리죠.
나 케어 되나? 와, 씨. 이거 망했다.
경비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야, 힐 여기 둘 다, 둘 다 하고 있어. 뭐, 안 돼?
오케이. 됐어, 됐어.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뭐 이층으로 올라간다, 저기. 재웠어? 살리는 거.
아, 일단, 아, 뭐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힐 밴? 빨리 죽이자. 메르시 있어? 어디 갔지?
라인, 제가 없으면
오케이. 뽕 뺐고. 메르시 공 뺐고.
어.
충전 중.
이기는 거지, 이거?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한 번 더 하나?
네.
네, 한 번 더.
놈들 찾아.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야, 사이드야.
와, 나 죽었어. 왜 킬이 안 들어오지?
막질! 막질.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점령 중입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와, 나이스 라인. 어, 잘 먹었고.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예.
와.
놈들 찾았.
점수 사 대 사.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자, 우리 한 칸만 밀면 이기는 거죠?
음.
파이팅.
제가 왔어요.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아직 곁에 있어요.
사, 삼, 이, 일.
라인 힐 밴. 이거 잡고 가야 돼요. 아이고.
라인 돌진 박았다. 형 주방 있어요?
아이고.
안 되겠다 이거는.
자.
응?
해버렸어.
망했다.
에코컷.
지금 힐러 없어가지고 힐이 안 돼.
아이고.
호그한테 다 끌리네. 잘 막았다.
뺐다, 뺐다, 뺐다 가자.
이게 땅.